너네 코스트코 알아? 미국의 회원제로 운영하는 창고형 할인점이야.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초 미국은 물가와 금리가 높았어. 사람들은 확실히 싸게 살 곳을 찾았고 큰 창고를 지어 팔레트째 진열해 파는 빅박스가 늘어났어. 계산대에서 가격을 일일이 치지 않고 삑 한 번에 처리하는 바코드 스캐너와 팔레트째 이동 진열이 가능한 지게차 운용이 퍼지며 운영비를 크게 낮출 수 있었고, 여기에 연회비를 받아 상품의 얇은 마진만 얹어도 장사가 돌아갔어. 그렇게 회원제 창고형이 태어났고 미국에서는 천구백칠십육 년 프라이스 클럽이 시초였어. 여기서 일하던 짐 시네갈이 유통가 출신 변호사와 함께 천구백팔십삼 년 코스트코를 만들었지. 코스트코는 비행기 격납고 같은 기존 대형 건물을 재활용하고 팔레트 단위 진열로 인건비, 설치비, 공사기간을 줄였기 때문에 새 점포를 빨리 열 수 있었어. 줄인 비용으로 내부 임금과 복지에 재투자하였고 이로 인해 생산성도 높아졌지. 그래서 이 년 뒤에는 전국 열일곱 개 창고와 직원 천구백오십 명 규모로 커져 있었고 상장까지 성공했어. 천구백구십삼 년엔 원조 라이벌 프라이스 클럽과 합쳐 프라이스 코스트코가 되었고 이후 자체 브랜드 커클랜드 시그니처도 런칭해서 브랜드급 품질, 낮은 가격을 구현시켰고 여행주유소 같은 부가사업과 온라인 코스트코닷컴으로 외연을 넓히기까지. 우리나라에는 미국 본사와 신세계백화점이 합작해 천구백구십사 년에 프라이스 클럽이 들어왔고 천구백구십구 년엔 사명이 코스트코 홀세일로 최종 변경되며 지금의 이름으로 굳혀졌지. 코스트코는 전통도 있는데 바로 푸드코트의 핫도그, 음료 일 점 오 달러야. 현재도 그 가격으로 물가 급등기에도 건드리지 않는 가격 신뢰의 아이콘으로 남아있어. 지금 코스트코는 열네 개국 점포 구백십사 개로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고 있지. 그래서 지금은 연매출 약 삼백팔십이 조, 시가총액 약 오백구십오 조. 지금까지 코스트코 이야기였어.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